이번 시간은 퍼팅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혹시 퍼팅을 하실 때 어드레스를 하고 스트로크를 하기 직전에 땅에 놓은 채로 하시나요? 아니면 살짝 들고 하시나요? 저희 추천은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 퍼터를 지면에서 살짝 띄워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살짝 띄우시거나 아니면 살짝 지면에 터치를 하는 정도의 느낌으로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준비를 하실 땐 퍼터가 지면에 내려놓은 채로 하시면 되고요. 이제 준비가 완료되고 스트로크를 하기 직전에 지면에서 살짝 들어주세요. 다시 보여드리자면 준비를 하실 땐 퍼터를 지면에 편하게 내려놓으시고요. 준비가 완료됐다, 이제 스트로크를 뒤로 빼겠다 할 때는 살짝 들은 다음 빼주셔야 돼요. 왜 이 퍼터를 살짝 지면에서 살짝 들어줘야 되냐면요. 퍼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일정한 리듬과 일정한 스피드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이 퍼터가 지면에 있는 채로 우리가 백스트로크를 시작하게 되면 이 찰나의 순간에 손이 먼저 이동하게 되고 그 이후에 퍼터가 뒤쫓아오면서 이렇게 흔들리는 현상이 생겨나면서 불안정해지죠. 이런 동작이 퍼팅에 있어서 일관성에 있어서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또 지면에 있는 채로 백스트로크를 할 때 이동되는 상황에서 이 그립의 압력이 달라지게 되거든요. 이 압력의 차이로 퍼터는 거리에 있어서도 달라지는데 뺄 때 순간적으로 압력이 강해지게 되면 매번 퍼팅을 할 때 같은 백스트로크와 같은 팔로우 스루를 해도 거리가 계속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백스트로크를 하기 전에 이렇게 들게 되면 그립의 압력이 스트로크를 하고 있는 와중에도 일정하게 그리고 동일하게 유지가 되는 게 아주 핵심적입니다. 준비를 하는 동안 편하게 내려놓고요. 자, 준비가 완료됐다. 이때 살짝 들어주는데요. 이때 내려놓은 상태에서보단 그립에 힘이 들어갑니다. 이제 압력이 조금 생기는 거죠. 왜냐? 무게가 갑자기 생기기 때문에 압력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하지만 한번 압력이 들어갔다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압력을 유지한 채로 동일한 스피드와 동일한 압력의 힘을 유지해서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일정한 거리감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안 좋은 예시로 퍼터를 내려놓고 가게 되면 순간적으로 흔들리죠. 손은 가고 퍼터는 땅에 있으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자꾸.
이런 식으로 스트로크가 이어지는 거죠. 이랬을 때 일관성이 가장 많이 필요한 퍼팅에 있어서 아주 불리한 조건으로 퍼팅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준비를 하실 때 내려놓고 준비가 완료됐을 때 살짝 들어서 일정한 압력을 유지해서 왔다 갔다, 동일한 스피드로 왔다 갔다. 퍼터를 지면에 닿지 않고 살짝 들고 했을 때 훨씬 더 일정하고 더 좋은 퍼팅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준비가 됐다. 살짝 들어주시고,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이 볼에 밑을 때리는 게 아니라 센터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퍼팅을 할 때. 퍼팅도 임팩트가 있는데요. 어, 임팩트가 이 지면에 퍼터가 내려나왔을 때로 돌아와서 임팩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요. 살짝 임팩이 위로 뜬 상태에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센터를 때리기 위함이죠. 볼 밑을 때리는 게 아니라 센터를 때려줘야 돼요. 퍼팅을 할 때. 그렇기 때문에 미리 셋업을 마친 후 스트로크를 하기 직전 살짝 띄워서 갔다가 다시 거기로 돌아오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이대로만 해보세요. 준비를 하는 동안은 정말 편하게 힘이 안 들어간 상태로 내가 에임을 하는 방향을 편하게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실 때 그냥 퍼터를 편하게 지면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무게를. 그리고 준비를 다 마치고 딱 백스트로크를 하기 직전에 살짝 들어주시면 돼요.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들고 있으면 힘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경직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하는 동안은 그냥 편하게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준비가 다 되고 빼기 직전에 살짝 든 다음, 자, 동일한 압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동일한 그립의 압력, 그리고 동일한 스피드 아주 중요합니다. 자, 편하게 있다가 들고 스트로크. 거리가 얼마가 남았던 상관없습니다. 준비하는 동안 편하게 빼기 직전 들고 스트로크. 여러분도 꼭 퍼팅을 하실 때 지면에서 살짝 퍼터를 들고 해보세요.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